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팜스티비입니다. 오랜만에 그 농업 관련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제가 원래 그 제 채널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차지하는 동영상 중에 하나가 이제 고구마 연 수익 공개입니다. 그리고 직업의 모든 것 인터뷰에서도 고구마에 관련된 이야기가 조회수가 굉장히 높았는데, 이제 판매가 지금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올해 이제 수익은 제가 정확히는 집계할 수 없고 예상 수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고구마 밭에 나왔는데 어, 풀이 굉장히 많이 났죠. 제가 이제 풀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풀이 좀 많이 났습니다. 근데 어, 여기는 이 머리만 일단 캤는데, 어, 머리를 캔 이유는 이제 기계가 좀 작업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머리를 캤습니다. 제가 고구마 밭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가 있어요. 여섯 개에 오천 평 정도가 되는데, 이게 그 중에 하나인데, 음, 일단은 작년에 비해서 생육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작년 기준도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천이십 년도는 거의 이제 비늘 멀칭을 안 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비닐 피복을 이렇게 해야지, 비닐 피복을 해야지 고구마 생육이 훨씬 더 좋습니다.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비닐 피복을 하는 게 훨씬 더 좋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를 말씀을 드리면 장마가 이례적으로 굉장히 길었죠. 그래서 생육도 많이 안 좋았습니다. 죽은 것도 많았고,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어림셈법으로 계산했을 때, 제가 이제 어림셈법으로 계산하는 것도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수-, 집에서 또 영상을 찍을 때 어림셈법으로 계산했을 때 오 킬로그램 정도밖에 수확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음, 매-, 전체 매출액이 한 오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됐어요. 오천만, 오천 평에서. 그러면 이제 경영비랑 이런 거 빼면은 많이 안 됐겠죠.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우선 제가 천오백 평 밭이랑 삼백 평 밭 이렇게 두 군데를 수확을 했는데, 수확량을 이제 계산을 한번 이제 스튜디오에서 하고 그 다음에 예상 매출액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밭도 여기도 보셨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작은 거 판매 못하는 거 여기다 이제 버려, 버려, 버린 거고요. 어, 저온 창고에 보시면은, 음, 우선 이제 고구마 먼저 수확한 거 여기다가 이제 저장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현재 촬영 일자가 시월, 시월 오일인데 어, 날씨가 그렇게 춥지가 않아 가지고 그냥 이렇게 창고 안에다 보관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창문을 충분히 열어준 다음에 환기를 시키면 되, 됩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고구마가 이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선별을 통해서 판매를 합니다. 어, 우선 이제 올해 상황은 이렇습니다. 아직 지금 현재 이천 평 수확했고 삼천 평 수확할 게 남았습니다. 그럼 스튜디오에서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는 밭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어, 원래 이제 유튜브 조회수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오는 영상 중에 하나가 이제 고구마 수익 공개인데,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처음에 귀농이나 귀촌을 하게 되면은 작물을 어떤 거를 심을지를 좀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고구마 같은 경우는 병해충에도 강한 편이고, 물론 이제 제가 심는 품종은 아니지만, 그리고 어, 약도 많이 안, 병해충이 강하다 보니까 약도 많이 안 줘도 되고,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그냥 이제 대충대충 이제 키운다고 생각하면은 또 그렇게 관리가 어려운 작목도 아니에요. 대신에 이제 저처럼 이제 직거래를 주로 하다 보면은 모양도 좀 예뻐야 되고 맛에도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에는 그때부터 오천 평의 밭에서 어, 고구마 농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한 백칠십 평으로 시작했는데, 어, 이천이십 년까지 해서 오천 평까지 늘었어요. 근데 이제 더 이상은 어렵다. 더 이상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천 평보다 더 많이 하는 거는 제가 지금 벼농사도 이만 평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병행해서 하는 거는 사실상 좀 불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림셈법이라는 거를 어느 정도 이제 있어야 됩니다. 오천 평의 전체 수확량의 총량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물론 있습니다. 이거는 그 에이피씨, 그러니까 농산물 유통센터에 음, 어떤 이제 계약 재배를 했을 때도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는 방법인데, 보통 이제 과일 상자라고 하죠. 과일 상자는 이제 콘티박스라고 하는데, 음, 여기에다가 고구마를 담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안 담아요. 그래서 한 이십 킬로그램 안팎으로 나가는데, 그리고 한 팔레트에다가도 그렇게 많이 안 쌉니다. 육, 사, 이십사. 어, 여섯 개를 네 칸밖에 안 써요. 그래서 스물네 개. 한 팔레트. 이렇게 됩니다. 근데 다른 분들은 오 단, 육 단 이렇게 해서 썼는데, 저는 팔레트도 많고, 그 다음에 콘티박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콘티박스 많이 안 담고, 그 다음에 팔레트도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근데 그러면은 보통 하나에 쉽게 계산해서 오백 킬로그램이라고 생각합시다. 하나에 뭐 이십이 킬로그램 이렇게 잡아가지고, 어, 오백 킬로그램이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 천오백 평의 밭에서 그 팔레트가 실제로 한 여덟 개에다가 열두 개니까 스무 개 정도 나왔어요. 지금 제가 천오백 평인데 이게 이천이십일 년 기준입니다. 음, 이십일 년 기준으로 해서 어, 콘티박스가 스물네 개 오백 킬로그램가 이렇게 나왔으면은 이 스무 개 나오면은 진짜 말 그대로 어림셈법이죠. 이제 정확하게 저희는 그 저울이 있어요. 톤백 저울이 있어서 스물네 개, 그러니까 스무 개의 팔레트를 하나씩 다 재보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콘티 박스 무게랑 팔레트 무게만 빼주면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까지는 하고 있진 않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되면은 음, 오백 킬로그램, 자, 오백 킬로그램 곱하기 스무 팔레트면, 어, 십 톤 정도 했죠. 근데 여기서 나누기 평수를 하, 하면은 그럼 한 평당 육 점 육 킬로그램 정도 수확했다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아직까지는 칠 킬로그램 정도를 그냥 적정 수준으로 생각해서 농사를 짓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 밭이 농사 가장 안 됐습니다. 풀이 많이 나가지고 캐다 보면은 이제 느낄 수가 있어요. 풀이 마-, 풀이 난 데는 고구마가 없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 됐다. 왜냐면 다른 밭은 이거보다 더 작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저는 보수적으로 굉장히 계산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오천 평에서 칠 킬로그램씩 잡으면은, 물론 이제 그거보단 좀 더 됐겠죠. 근데 뭐 파지도 있고 못난이 고구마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좀 제외하면은, 자, 그러면 오천 평 곱하기 칠 킬로그램씩 하면은 삼십오 톤. 올해는 이제 예상 수확량이 삼십오 톤 정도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정확한 매출액은 아니지만 매출액을 이제 살짝 추산을 한번 해볼게요. 원래는 십 킬로그램 단위로 이제 판매를 하잖아요. 보통 오 킬로그램도 박스도 분명히 있지만, 근데 여기서 나누기 십을 하는 거는 옳지 않습니다. 그럼 삼천오백 박스잖아요. 삼천오백 박스 곱하기 이제 삼만 원을 해버리면은 일억 원이 넘어갑니다. 오천 평에서 일억 원이랑 일억 원이 넘어가는 매출액을 올리는데 실제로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 고구마 중에 찍힌 것도 있고 썩은 것도 있고 그런 건 빼줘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런 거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로 잡죠. 그러면은 일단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잡는다 그러면 이십팔 톤. 자, 이십팔 톤이고, 그 다음에 이 중에 다 이제 수직가를 삼만 원씩 받을 수 있는 고구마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는 그래도 그렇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고-, 여기다 곱하기 영 점 칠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한 이십 톤 정도가, 어, 온전한 고구마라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십 톤이면은 이, 이천 박스죠? 곱하기 십을 하니까 이천 박스 곱하기 이제 삼만 원 해보면 육천만 원 정도, 아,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근데 여기에 그 수치가를 삼천 원 정도, 키로당 삼천 원 정도 받을 수 있는 고구마도 있지만, 이제 못난이 고구마나 한입 고구마, 그럼 대왕 고구마는 그래도 이천 원 정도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오, 오 킬로그램짜리 고구마는 단가가 더 올라갑니다. 음, 원래 그렇잖아요. 뭐 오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이렇게 농산물의 포장 단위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음, 키로당 단가는 더 올라가는 거 맞습니다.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음, 최소 육천만 원 정도의 매출액은 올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일단 이천이십일 년도는 어쨌든 육천만 원 정도의 매출이 발생할 것 같다는 그런 예상을 해보고요. 수확량을 기준으로 해서 정확한 건 아니죠. 근데 이제 이천이십 년 기준은 근데 이, 이 어림셈법의 근거가 어느 정도 맞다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이제 장마도 이례적으로 길었고, 그 다음에 제가 기술적인 문제로 고구마를 멀칭을 못한 점이 있었어요. 앞에 영상에서도 음, 말씀드렸다시피 멀칭을 안 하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뭐 수확량 감소도 있고 모양도 이상한 부분이 많은데, 그래서 평당 오 킬로그램밖에 수확을 못했어요. 오 킬로그램도 아마 안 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오천 평에다 오 킬로그램를 더하면 이십오 톤, 굉장히 많이 줄어들죠. 자, 중간에 전화가 와가지고 그 그러면은 이 어림셈법이 과연 얼마나 어림잡아서 한 거냐, 얼마나 이제 잘 맞느냐 이건데, 이렇게 좀 어림잡아서 계산해도 어느 정도는 좀 맞습니다. 저도 이제 고구마 농사를 오 년째 하고 이 계산법이 완전 이제 오차범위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자, 그 근거를 한번 볼게요. 원래는 이제 네이버 스토어, 스마트 스토어가 거의 이제 주였어요. 주였는데 지금은 이제 온라인 그런 뭐 오픈마켓이나 소셜커머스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기 때문에 음, 네이버만 지금 현재는 하고 있진 않습니다. 뭐 다른 여러 가지 채널을 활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천이십 년 이제 구월 일일부터 이제 한 달씩밖에 조회가 안 되기 때문에 자, 볼게요. 이천이십 년 구월 삼십일. 자, 백이십만 원. 자, 구월 백이십만 원. 제가 이게 그 집에 고양이가 있는데 얘가 꼭 이렇게 앞에 그 컴퓨터 하고 있으면은 꼭 앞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꼭 이렇게 사람 귀찮게 합니다. 여기 앉아가지고, 아 정말 <laughs> 모니터 안 보이게. 어쨌든 어 육백이십만 원. 오, 굉장히 많이 팔았네요. 십일월.
자, 십이월. 이게 판매가 그리고 금방 끝났어요. 물량이 많이 없어가지고. 자, 이백삼십팔만 원. 이십오만 팔천 원밖에 못 팔았네. 거의 끝났나봐요, 판매가. 삼십사만 원. 제가 봤을 때는 고구마 판매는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 당시에는 쌀도 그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같이 판매해서 십팔만 원, 이거 다 쌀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걸 다 더 해볼게요, 한번. 자, 천사백만 원을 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팔았습니다. 그리고 지-, 생각보다 많이 못 팔았네요. 그럼 나머지 이제 오천만 원이라고 했는데 삼천육백만 원 어디 갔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 쿠팡이 생각보다 많이 판매가 됐습니다. 쿠팡이 한, 자, 쿠팡도 거의 비슷해요. 제가 봤을 때 더 많아요. 그래서 쿠팡 한 이천만 원 정도 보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직거래랑 이런 거 해가지고 어, 오천만 원 그렇게 됐습니다. 한 직거래가 한 천육백만 원 정도 이렇게 팔았습니다. 그렇게 돼가지고 오천만 원이 어, 됐는데 진짜 굉장히 안 좋죠. 이게 경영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음, 고구마는 거의 고정 경영비긴 한데 처음에 이제 본반 만드는 데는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고요. 그리고 종자 같은 경우도 어, 종자를 받아가지고 사용하기 때문에 이 년에 한 번 뭐 아주 우량한 종자를 갖고 올 때 빼고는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력도 거의 고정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경영비는 제가 봤을 때 천만 원 안팎 정도 이렇게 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경영비를 제외한 이제 금액이 한 사천만 원 정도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아까도 제가 지웠, 지웠는데 일 년도는 제발 좋아라. <laughs> 제가 어, 왜냐면 고구마 농사가 첫 해 가장 좋았고요. 음, 육 점 팔 킬로그램 그 생산한 거, 생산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년 가장 안 좋았을 때 오 킬로그램. 아, 아닙니다. 첫 해가, 죄송합니다. 첫 해가 칠 점 칠 킬로그램였어요. 굉장히 좋았죠. 그리고 육 점 팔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작년은 오 킬로그램 했고, 이제 올해는 다시 칠 킬로그램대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행인 건 모양이 음, 예쁨.
음, 모양이 그래도 예뻐서, 모양이 예쁜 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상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상품이 많이 나와야지 제가 수집 가격이 높아집니다. 계산 기록 보니까 어, 올해는 그래도 육천만 원 정도 매출액이 육천만 원 이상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도 자료를 토대로 해가지고 음, 자 그러면은 이상 영상을 마치겠고요. 이 고양이가 저렇게 방해해가지고 음, 고구마라는 작목이 물론 맞으시는 분도 있고 안 맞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어쨌든 토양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고구마를 농사지을 수 있는 토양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이 작목을 좋아한다고 해서 꼭 고구마를 또 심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작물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쌀도, 제가 아는 쌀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뭐 그 이외의 작물, 저희 지역 뭐 특산물이 뭐 고추도 있고 뭐 씀바귀도 있고 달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냉이도 있고 분명히 이제 생산자 성향에 맞는 작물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래도 고구마랑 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경영적으로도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선택을 했는데 여러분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과연 이제 고구마 농사를 졌을 때 어, 괜찮은지, 그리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어, 이 정도 수익을 올리는데 여러분들 잘 고려해 보시고, 그리고 고려해야 될 게 저는 수치가가 이제 삼천 원 정도라고 말씀드렸는데 전량 거의 소셜 커머스나 이제 오픈마켓 통해서 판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괜찮은 수치 가격 받을 수 있고, 도매시장에 그냥 막 출하를 해버리면 꼭 좋은 가격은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